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끝, 끝, 딸랑딸랑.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셔플 리듬이에요.
네.
그러니까 자꾸 이 리듬을 마음속에 하고 어깨를 살짝 살짝 움직이면서.
네. 네.
자, 지금 보시는 분들 어깨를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알겠죠?
자,
이런 느낌으로 짜짜 으짜 으짜짜 으짜. 친구야 난 니가 참 좋다 좋아. 아시겠죠? 이런 리듬은 뭐 안 배워도 너무 잘하실 것 같아. 자, 시작. 친구야 난 니가 참 좋다 좋아. 자, 그다음 언제라도 니가 참 좋다 좋아. 시작. 언제라도 니가 참 좋다 좋아. 근데 이제 좋아할 때 그냥 좋아 이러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네.
어떻게 할까? 좋아. 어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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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약간 이렇게 좀 쪼아주듯이.
오케이, 오케이. 네, 쪼아주듯이.
알겠죠? <laughs> 자, 언제라도 니가 참 좋다. 좋아. 그래서 좋아할 때 약간 이렇게 표정도 좋아. 막 이렇게 뭔가 아 좋아 죽겠어 하는 그 표정.
죽겠어.
알겠죠? 우리 건필 씨 해볼까? 언제라도 시작.
언제라도 니가 참 좋다.
표정, 표정.
좋아.
<laughs> 자, 그다음 넘어갈게요. 너무 좋아 죽겠는 것 같아.
좋아 죽겠어.
지금 그다음 보세요. 슬플 때나 기쁠 때라도 항상 시작. 슬플 때나 기쁠 때라도 항상 항상 항상. 옳지. 그다음 내 손 잡아주는 시작.
항상.
내 손
잡아주는.
근데 잡아주는 할 때 잡이 세 박이죠.
네.
근데 거기서 세 박을 하는데 그냥 잡아주는 이렇게 느낌을 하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스르르 미끌어 내려오듯이 내 손 잡아주는 이런 느낌.
아하, 능구렁이가 담 넘어가듯이.
이렇게 약간 근데 너무 능구렁이 같이 하면은 꼭 제비 한 마리가 사모님 이러는 것 같으니까 친구끼리 잡아주는 약간 담백함을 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오케이. 느끼하니까. 느끼하니까. 오케이. 담백하면서도 담 넘어가듯.
그렇지.
네.
내 손 잡아주는 네가 좋다. 네가 좋다의 3년음부 있죠. 거기 강조하는 거야.
야.
네가 진짜 좋아. 네가 좋다.
아, 좋네요.
아, 우리 건필 씨가 이제 악보만 봐도 탁탁탁 느낌을 잘 살리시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악보를 못 봤어요.
진짜?
근데 보니까 아, 배우게 되네. 이렇게 탁탁. 우리 쌤이 쪽집게로 가르쳐 주니까.
아, 그렇지.
네네.
일취월장하고 있습니다.
아, 일취월장합니다.
네. 자, 그럼 여기까지 반주에 맞춰서 가봅니다. Let's go. 둘, 시작.
친구야 난 니가 참 좋다.
둘, 셋.
좋아.
셋, 넷.
언제라도 니가 참 좋다.
둘, 셋.
좋아.
아이 좋아. 둘.
슬플 때나 기쁠 때라도 항상 내 손 잡아주는 네가 좋다.
둘, 셋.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노래 잘 배우는 네가 좋다.
좋아, 좋다. 네.
<laughs> 자, 여기까지 전반부예요. 자, 그다음 보세요. 1, 2. 세상이 힘들더라도. 자, 여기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자, 참을성이 있어야 돼. 막 나가고 싶지만 참아야 돼.
자꾸,
자, 보세요. 세상이 힘들더라도. 오.
아,
이가 세 박, 도 세 박.
야, 요럴 때 궁뎅이가 들썩들썩 하거든요.
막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서. 네. 그게 참아야 되는구나.
그걸 참아야 돼.
아하,
한 번 더요. 세상이 힘들더라도. 알겠죠? 약간 힘들더라도 원래 노래상으로는 약간 연결을 하는 게 더 좋지만 까먹으시면은 힘들더라하 이렇게 중간에 숨을 쉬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둘, 오호, 요거 꼭 하셔야 돼요.
어허.
오호, 멋있게.
어허.
옳지. <laughs> 자, 조용필이 어허 시작.
어허.
<laughs> 자, 그다음 보세요. <laughs> 인생살이가 괴롭더라도 시작. 1, 2. 인생살이가 괴롭더라도 1, 2. 사랑 하나로 살아가자.
어허.
요건데요. 사랑 하나로 시작. 사랑 하나로 여기 시작.
사랑 하나로 살아가자.
둘, 셋. 아하, 옳지. 믿음 하나로. 여기도 아까 손 잡아주는 하는 것처럼 믿음 하나로 살아가자. 시작. 1, 2.
믿음 하나로
살아가자. 오, 좋아 좋아. 자, 여기까지가 1절입니다.
빨리 부르고 싶어, 빨리 부르고 싶어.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2절의 마지막 부분에 뭔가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네. 또 달라요?
살아가자. 셋, 넷, 1, 2. 오늘이 가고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자, 1, 2. 오늘이 가고 내일이 와도. 여기 진짜 멋있게 해야 돼요.
아, 맛있다.
맛있게.
노래가 너무 맛있다.
그래서 도가 네 박이에요.
네.
내일이 와도 이런 느낌. 어떻게 잘 이렇게 잘 미끄러져 가지고 거기에 딱 착지를 잘해야 돼. 내일이 와도 뭔가 나 진짜 너랑 오늘이 와도 내일이 가도 모레가 가도 평생이 흘러가도 나 너에 대한 좋아하는 이 마음 변치 않을 거야.
노래가 미치겠다, 좋아서.
하는 그런 고백, 그죠?
예.
오늘이가 시작. One, two.
오늘이 가고 내일이 와도
옳지. 친구야 난 네가 참 좋다. 시작. 친구야
난 네가 참 좋다
하고 나면 one, two. 친구야 난 네가 참 참 참 좋다. 박자가 참 참 참 쉬고
참 참 참. 네.
옳지.
<laughs>
참 참 참. 옳지. 이렇게 걸리면 안 되는 거야.
<laughs> 네, 걸리면 안 되죠.
<laughs> 참 참 참 좋다.
네.
좋은 만큼 좋다를 길게 빼도 상관없어요.
네.
아시겠죠? 해볼까요? 자, 친구야 시작.
친구야 난 네가 참 참 참
좋다. 박수! 아우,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다. <laughs> 자, 그래서 이 노래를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네.
건필 씨 자신 있습니까?
저 성격 급하잖아요. 빨리 틀어주세요.
알겠어요.
저 미치겠어요 지금.
Let's go.
네. 현기증 난단 말이야. 자, 여러분들도 같이 배우셨죠? 자, 여러분들 같이 갑시다. 우리 진동원님 안녕하세요.
친구야 난 네가 참 좋다. 좋아. 언제라도 네가
참 좋다. 좋아.
옳지. 둘 하나.
슬플 때나 기쁠 때라도 항상 내 손 잡아주는 네가 좋다.
와우, 잘한다. One, two.
세상이 힘들더라도
헤이.
인생살이가 괴롭더라도 사랑 하나로 살아가자.
One, two.
아하, 믿음 하나로 살아가자.
헤이. 오케이. 자, 우리 셔플 리듬은 율동. 참 참 참 참 좋다.
자, let's go!
친구야, 난 니가 참 좋다. 좋아. 언제라도 니가 참 좋다. 좋아.
좋아.
슬플 때나 기쁠 때라도 항상 내 손 잡아주는 니가 좋다.
옳지. 아싸.
세상이
힘들더라도
오호 인생살이가
헤이. 괴롭더라도 one, two 사랑 하나로
살아가자. 아하, 믿음 하나로 살아가자.
자, 이제 마지막 클라이막스 one, two.
오늘이 가고
내일이 와도 친구야
난 네가 참 좋다.
One, two. 친구야
난 네가
참 참 참 좋다.
좋다.